제발, 제발 끌레르.
끌레르, 끌레르! 끌레르, 내 킨을 가져다 다오. 끌레르, 핀을 갖다 주겠니? 끌레르, 양파를 깎아라. 끌레르, 홍당무를 긁어. 끌레르, 끌레르, 끌레르! 이제 이런 것들은 다 끝났어. 세상을 내 맘대로 만들 거야. 아참, 잊어버렸다. 끌레르, 수도를 잠가. 이제 이런 것들은 다 끝났어.
언니도 날 도와줘. 막상 그 순간이 오면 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거야. 진짜 살인은 연극이랑 달라.
그러니까 날 도와달란 말이야! 내가 만약 감옥에 가게 된다면 언니도 나와 함께 가게 될 거야. 지옥으로 가는 배를 함께 타는 거야. 끌레르와 솔랑주, 우린 영원한 한 쌍, 한 쌍의 죄악의 성인이 되는 거지. 하지만 우리는 구원받을 거야. 아무튼 구원받을 거야.
끌레르, 진정해. 이제 좀 자도록 해.
불을 꺼줘. 어둡게 해줘, 제발. 좀 쉬어.